이걸 다 들고 가는 게 너무 힘들어. 도와주는 사람이 있었으면. 더 빨리. 더 빨리 나를 데려다 줘. 그렇지 않으면 늦겠어. 어서. 좋은 아침입니다, 수지 아가씨. 일어날 시간이에요. 모두 안녕. 세상도 안녕. 깨어나서 정말 즐거워. 제때 아침 식사를 하고 멋진 하루를 시작하자. 마침 제가 아가씨 아침 식사를 가져왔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정말 고마워. 아직 세수를 하지 않았어. 지금은 주스만 마실 거야. 오늘도 정말 기분 좋다. 와, 벌써 아침이야? 왜 이렇게 빨리 오는 거야? 바보 같은 알람시계. 잠을 잘 자지 못했어. 이 침대는 잠자기 너무 불편해. 너무 딱딱해. 허리 아파. 좋아. 바닥도 너무 딱딱하고. 침착하게. 난 돈이 급히 필요해. 하지만 지갑이 텅텅 비었네. 어떻게 하지? 학교에 어떻게 가지? 나에게 돈이 없는데. 걸어서 가는 수밖에 없겠네.
Mhm.
아니야. 걸어가면 분명히 늦을 거야. 그래, 나에게 더 좋은 생각이 있어. 잘 될 거야. 바람을 맞으면서 내가 새로운 스포츠를 만든 것 같아. 올림픽 경기에 반드시 이걸 등록해야 되겠어. 수지 아가씨, 리무진에 당신 좌석에 앉아주세요. 정말 고마워. 가자. 난 보디가드야. 내 이름은 앤디. 나는 수지 아가씨의 가방을 학교까지 가지고 가는 것을 도와야 해. 왜냐하면 차에서 그녀는 편안히 쉬면서 가야 하니까.
수행원과 함께 개구리 공주가 우리 반에 온 것 같네. 모두 안녕? 난 공부할 준비가 됐어. 수지 아가씨 자리에 앉았어. 모두 오케이. 나에게도 이런 보디가드가 있었으면 좋겠다. 그럼 내 인생도 훨씬 편했을 텐데. 앤디, 이리 와봐. 교수의 도움이 필요해. 그에게 금괴 가방을 주고 나의 수업을 도와달라고 해봐. 여기 6은, 이 공식은 여기로. 그렇지. 2 더하기 2는 4가 되겠지. 안녕하세요. 당신은 누구야? 수지 아가씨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자, 이런 금액을 지불할 준비가 됐네요. 충분한가요? 충분하죠. 교수님, 여기는 수지 아가씨입니다. 당신은 그녀를 위해서 수업을 해야 합니다. 시작하면 될 것 같아요. 좋아요. 이건 내가 확실히 해결할 수 있어요.
아하.
부자로 사는 건 정말 멋진 것 같아. 진짜 교수가 숙제를 다 해주는 동안 나는 그냥 아이폰을 가지고 즐기면 될 거야. 보디가드가 나랑 이야기를 하려나? 에이, 앤디. 내가 너에게 좋은 제안을 하고 싶어. 들어봐. 내가 너에게 뭘 줄게. 안 돼. 난 일하는 중이야. 괜찮아. 이것 봐. 나에게 나초스가 한 봉지 있어. 맛있는 나초스를 먹어보고 싶지 않아? 그럼 아직 교수와 수지 아가씨가 보고 있지 않으니까 나초스 먹어봐도 될 것 같아. 당연하지. 가져가. 잊어먹지 말고. 알았어. 지금 살펴보고.
으흠.
먼저 2, 그리고 3, 다음은 9, 그리고 1. 우와, 이거 대단하네. 우리 정말 잘해낸 것 같아. 돈을 내지 않아도 돼. 오늘은 왜 이런 거야? 아무도 물건을 사러 오질 않아. 안녕하세요. 뭘 사러 왔어요? 그런데 정말 나에게 돈이 없는 것 같아. 이런, 돈이 필요하다는 걸 전혀 잊고 있었어. 이제 어떻게 해야 하지? 어떻게 간식과 영화 티켓을 구하지? 맞아, 나에게 아주 좋은 생각이 있어.
랄라, 나는 돈이 필요해. 돈을 주세요. 난 노래할 테니 당신들은 나에게 돈을 주세요. 형편없어. 이런 형편없는 노래를 들어주는 건 불가능해. 내가 이어폰을 가지고 오기를 잘했네. 랄라, 돈을 주세요. 나에겐 돈이 필요해. 내가 왔어. 박수는 필요 없어. 나는 세상에서 가장 부자인 소녀야. 난 영화를 보고 싶어. 하지만 심심하지 않도록 맛있는 간식을 구입해야겠지. 난 돈이 충분하니까.
Wow.
이럴 수가. 정말 돈이 많다. 이런 돈이 있으면 원하는 것은 뭐든지 가져갈 수 있어요. 받으세요. 이런 푼돈은 이제 당신 거야. 대단해. 랄라. 나는 돈이 필요해. 사람들이 더 이상 없는 것 같으네. 내가 뭔가 구입할 수 있을까? 정말 불행해. 자, 이거 보세요. 내가 동전 몇 개와 풍선껌 그리고 바나나를 벌었어. 자, 내가 이걸 당신에게 다 줄 테니 당신은 영화 티켓을 주세요. 안 돼. 더 이상 아무것도 남질 않았어. 그리고 다쳤단다.
Stop.
이런, 이제 내가 직접 이 바보 같은 바나나를 먹을 수밖에 없겠어. 그러나 정말 영화를 보고 싶었는데. 난 왜 이렇게 불행한 거야? 길을 비켜. 오늘 내가 이 영화관의 모든 좌석을 구입했어. 누구도 내가 영화 보는데 방해가 되지 않도록 나와 내 보디가드가 지나가도록 해주세요. 그리고 내 간식을 가지고 가고 있어요. 지나가세요. 즐겁게 보시기 바랍니다. 정말 대단한 부자네.
What the?
난 너무 배가 고파. 배부르기 위해서 샌드위치 하나로 충분했으면 좋겠다. 왜냐하면 다른 음식이 없거든. 자, 난 대단하고 멋진 수지야. 저녁 식사도 나에게 맞는 식사를 준비해야 해.
It's time.
웨이터 잭, 나를 놀라게 해줘. 내가 화나지 않았으면 좋겠어. 당연하죠. 특별히 당신을 위해서 우리 요리사가 다양한 소스와 함께 감자튀김을 준비할 거예요. 분명 마음에 들 겁니다. 뭐라고? 너 장난하는 거야? 감자튀김? 난 맥도날드를 통째로 살 수도 있다고. 내가 괜히 당신에게 이렇게 많은 돈을 지불한 게 아니야. 이럴 수가? 이게 뭐야? 오, 하나님 감사합니다. 당신이 나에게 감자튀김을 주셨네요. 이렇게 귀한 음식을 먹을 수 있게 될 줄은 생각도 못했어요. 감사해요.
Okay.
죄송합니다, 수지 아가씨. 당신을 위한 특별한 뭔가가 있습니다. 초밥을 좋아하시길 바래요. 이건 정말 특별한 비법으로 만들었거든요.
초밥? 이런 썩은 생선 냄새가 나. 아니야, 난 이런 거 먹지 않을 거야. 우와, 오늘은 내 인생에서 가장 운이 좋은 날이야. 난 한 번도 초밥을 먹어보지 못했어. 왜냐면 너무 비싸니까. 너무 고마워요. 이건 맛있는 음식이 비처럼 내리고 있어. 정말 고마워. 이거 정말 맛있다. 수지 아가씨, 우리 케이크 마음에 들었으면 좋겠네요. 당신을 위해서 특별히 만든 겁니다. 이건 진짜 금과 달러 표시로 장식한 거예요. 며칠 동안 만든 거예요. 이 케이크는 나를 실망시키지 않기를 바래. 역겨워. 이건 너무 달아. 버릴 거야. 아주 좋아. 디저트도 나에게 보내주셨네요. 고맙습니다. 용서하세요. 당신 마음에 들 거라 생각했어요. 이건 가장 좋은 음식이었는데. 그렇다면 당신 식단은 형편없는 식당이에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이 식당을 사고 당신들은 해고할 거야. 용서해주세요. 부탁이에요. 이거 정말 맛있다. 맛있다고? 이건 음식이 아니라 쓰레기야. 이런 걸 어떻게 먹을 수가 있지? 불쌍하네. 난 마음에 드는데. 정말 대단했어요. 물티두에서 여러분은 언제나 즐겁고 독특한 챌린지를 찾을 수 있습니다. 우리 채널을 구독하세요. 그럼 언제나 유쾌할 겁니다. 안녕.